안녕하세요. IT&Mobile 아이모 운영 중인 ruinses입니다. 지금 리뷰를 진행 중인 홍미노트8 프로. 자, 최대 6400만 화소라는 삼성의 GW1 센서를 처음 탑재한 모델이라서 그런지 카메라에 관심을 보이는 분들이 무척이나 많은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야 미디어텍 헬리오 G90T라는 AP 때문에 구매를 해본 거지만, 다들 잘 아시다시피 상반기 샤오미 스마트폰 카메라들이 작년 모델들 대비해서도 사진 품질이 좋다고는 얘기를 하기 힘들기 때문에 홍미노트8 프로는 이 GW1 센서빨로 평타는 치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요. 사진이라는 것이 보는 사람의 주관에 따라서 그 평가가 달라질 수도 있는 만큼 직접 보시고 판단을 해보시는 게 어떨까 합니다. 자, 이 리뷰는 제 블로그에 업로드 되어 있고요. 블로그나 유튜브 모두 화질 열화로 제대로 된 비교는 힘들 수도 있으니까 영상 description에 있는 편집 원본을 다운로드 받아서 비교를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겁니다. 자, 언제까지 카메라들이 계속 늘어날지는 모르겠지만 홍미노트8 프로는 샤오미 스마트폰으로서는 처음으로 쿼드 카메라를 탑재하고 있습니다. 가장 상단에 200만 화소의 심도 카메라가 배치가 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 삼성의 GW1 센서를 사용했다는 최대 6400만 화소의 메인 카메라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카메라는 최대 800만 화소의 초광각 카메라이고, 상단 우측으로 플래시 아래쪽에 200만 화소의 접사 카메라 또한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자, 광각과 초광각 카메라의 구성은 그럭저럭 괜찮아 보이지만 200만 화소의 접사 카메라는 과연 어떤 의미가 있을지 좀 의문이 되기도 하는데요. 이번 리뷰에서는 일단 접사는 제외하고 나머지 카메라들로만 사진을 촬영해봤습니다. 홍미노트8 프로에 탑재된 삼성의 GW1 센서 또한 0.8 마이크로미터의 센서 4개를 합친 4in1으로 촬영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메인은 1600만 화소의 사진을 촬영하도록 구성이 되어 있고요. 필요에 따라서 카메라 앱의 메인 메뉴에서 6400만 화소로 전환해서 바로 촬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최대 화소 촬영 설정을 메뉴 속에 꽁꽁 숨기는 어떤 회사들보다는 분명히 자신감 있다는 반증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되기도 하는데요. 그리고 올해 대부분의 스마트폰들에 탑재되고 있는 초광각 카메라 역시 800만 화소로 화소는 좀 부족하지만 원하는 구도에 맞춰서 사용을 해볼 수 있을 듯 하고요. 샤오미 스마트폰들을 쭉 리뷰해오면서 홍미노트 등의 중보급기와 상위 라인업과는 디테일한 사진 표현에서 그 차이가 분명하다고 느껴오고 있었는데요. 모바일 환경에서 사용할 때는 그 차이를 느끼기 힘들어도 100% 확대를 했을 때에는 아무래도 부족함을 느낄 수밖에 없었습니다. 자, 홍미노트8 프로는 화소 자체가 1600만 화소로 기존의 1200만 화소 스마트폰들 카메라보다는 이 화소의 높은 덕을 본 거지 이런 부족함을 전혀 느낄 수가 없고요. 좌우측에 미9이나 아이폰 XS 맥스에 비해서 배경이 조금 날아간 것 또한 볼 수가 있는데요. 심도 카메라 또한 상시로 동작을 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게 해주는 그런 사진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사진처럼 묵직한 색감에 표지석의 질감을 가장 잘 표현하고 있는 그런 사진을 촬영해주기도 하는데요. 표지석의 질감을 대부분 날려버린 미9의 1200만 화소 사진이 무척이나 무한해지는 순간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2시 방향 정도에서 역광이 들어오는 상황이었지만 의도하고자 했던 사진을 촬영하는 데는 아무런 무리가 없었고요. 요즘 어떤 폰카들은 모바일 사용에 최적화시키기 위해서 피사체를 단순화시켜서 촬영하는 것도 볼 수가 있는데, 홍미노트8 프로는 페인트의 농도나 벗겨짐 등 미9이나 아이폰 XS 맥스 정도와는 거의 차이가 없는 사진을 찍어내고 있습니다. 1600만 화소 사진은 다른 스마트폰들에 비해서 가장 사실을 잘 반영해서 꽤 괜찮다는 느낌을 받지만, 그와 더불어서 심도 카메라 덕분에 일반 카메라를 사용할 때와 비슷한 느낌의 사진을 뽑아내주고 있다는 점이 무척이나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리고 센서 하나만을 사용한 6400만 화소 촬영. 샤오미 스마트폰들은 이미지 프로세싱보다 센서발로 인한 사진의 차이가 더 크기 때문에 더더욱 비교가 수월할 거라 생각이 되는데요. 미9과 미9 SE의 소니 IMX586이나 홍미노트 5 프로의 GW1 센서 모두 0.8 마이크로미터 크기의 센서 하나만을 사용하는 만큼 1600만 화소나 1200만 화소 촬영보다 노이즈가 발생을 하는 건 어쩔 수가 없을 겁니다. 자, 그렇지만 홍미노트8 프로의 사진이 이미지 프로세싱의 한계로 인한 건지 하늘과 바다에서 노이즈가 가장 많이 보이지만 건물들의 명암 구분에서 좌우 미9과 미9 SE보다 훨씬 더 낫다는 건 쉽게 확인이 가능하고요. 구도를 바꿔서 촬영을 해봐도 마찬가지의 결과가 나왔습니다. 자, 1600만 화소 사진들과 아울러서 6400만 화소 고화소 촬영 또한 미9이나 미9 SE에 비해서는 더 나은 사진이 아닐까 생각이 되고요. 대신에 800만 화소의 초광각 사진은 조금 이야기가 달라지는데요. 넓은 화각을 가진, 그리고 고정초점의 영향일 수도 있겠지만 초광각은 너무 흐린 사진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전체 전경을 봐서는 무슨 말이냐 할 수도 있을 텐데요. 중앙 부분을 확대를 해보면 미9 SE는커녕 미9 SE보다 조금 흐린 사진들이 나오던 미9과도 비교를 할 수 없을 정도의 그런 흐린 사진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올해 초광각 카메라를 가진 여러 스마트폰들을 리뷰를 했었지만 이 정도로 사진 품질이 떨어지는 그런 초광각 카메라는 처음 보는 듯 하고요. 그리고 커널 버전에서도 확인이 불가능했지만 사진만 봐도 옴니비전 센서라는 걸 강변을 하는 듯한 그런 사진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그렇지만 메인 카메라 촬영과 마찬가지로 심도 카메라가 열일을 해주고 있어서인지 인물 모드 사진은 꽤 근사하게 나와주는데요. 망원 카메라가 없으니까 화각은 메인 카메라와 동일하지만 이 정도의 아웃 포커싱 사진이라면 타사 플래그십보다 살짝 아쉬운 정도는 보일지라도 큰 차이는 나지 않는 그런 정도입니다. 자, 언제나처럼 올해 상반기 샤오미는 여러 스마트폰도 쏟아냈고 저 또한 여러 스마트폰들을 리뷰를 했었습니다. 자, 그렇지만 카메라에서만큼은 작년에 만나봤던 미팔이나 업데이트 전에 미팔 SE보다 나은 스마트폰들을 보지 못했었는데요. 물론 홍미노트8 프로도 작년의 기억을 떠올려 보자면 그보다 나은 사진이라고 얘기는 할 수는 없습니다. 자, 그렇지만 최소한 올해 리뷰했던 여러 샤오미 스마트폰들 카메라 중에서는 메인과 고화소 사진만큼은 가장 나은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게 하네요. 지금 상반기 출시했던 여러 샤오미 스마트폰들 대체 뭔 생각으로 만든 건지 모르겠습니다. 다른 분들 평가에 어쨌든 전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그럼 주간 사진은 이 정도로 마무리하고요. 곧 야간 사진도 정리를 해서 다시 리뷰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